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.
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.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.
패션쇼 시즌 3 11회 시작합니다.
우!
우, 반갑습니다.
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우가 같지?
<laughs> 아, 우울하다 진짜.
<laughs> 아, 참.
네, 패션쇼 디제이강, 강 DJ 강홍민입니다. 삼성 의류케어 가전 삼총사인 세탁기, 건조기, 에어드레서의 1분기 판매율이 급증했습니다. 세 제품 모두 전년 대비 50% 이상 판매량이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건조기는 에어 살균 플러스 기능으로 옷에 묻은 대장균, 녹농균을 99%까지 제거할 수 있고요. 집 먼지 찐득이를 100% 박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러한 기술 발전으로 산업 생태계의 변화를 예상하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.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미래의 옷은 한두 번 털면 외부에서 묻은 먼지나 찐득이 등 유해물질이 떨어져 나가는 신소재로 만든 옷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아니면 빨면 빨수록 새 것으로 변하는 이런 신소재가
아, 빨면 빨수록 회사 망하는. <laughs> 네.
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.
네. 큰일 납니다.
큰일 나네, 진짜.
거기에서 저희 패션쇼가 한몫해야 되겠죠.
네.
예, 패션쇼 시즌 3 11회 1부고요.
<laughs>
출석 체크 해보겠습니다. 유빈씨.
네, 안녕하세요. 모던에이블 디자이너 정유빈입니다.
네, 에디입니다.
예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B급 인생도 오셨고요.
B급 인생입니다.
오늘 호 씨가
네.
원래 잡혀있던 일정이 있어서 오늘 참석을 못한다고 하셨죠.
맞아요.
비즈니스 출장 갔다 그랬으니까 잘 되길 바라봅니다.
해외는 아니고 뭐 국내겠네요. 지금 해외 나갈 수가 없으니까.
네네.
유빈 씨는 어떻게 지냈어요?
저는 다음 주에 못 나옵니다.
아니, <laughs> 야, 너 어떻게 지냈냐고.
<laughs> 아, 뭐 근황 토크 시작하는 거야? <laughs>
다음 주에 못 나오는 건 우리끼리 얘기하고요. 한 주 동안 뭐 별일 없이.
저는 별일은 없었고 이번에 속초에 잠깐 다녀왔어요. 그래서 이제 바다 좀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.
아, 놀러?
네.
남자친구와?
아니요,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.
다른 남자친구와?
네. <laughs>
<laughs>
엄마 아빠가 아직 이걸 모르나 보네. 예.
속초에 어떻게 사람 좀 많습니까?
제가 평일에 갔어가지고 사람이 진짜 완전 없더라고요.
그래요.
또 저녁에 출발을 해가지고 일 끝나고 차 타고 갔다 와서.
네. 1박 2일로?
네.
아, 재밌었겠다.
네.
속초, 강릉 뭐 이쪽에 그 작년에 산불 때문에 굉장히 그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, 주민분들이.
네.
그랬죠, 그랬죠.
그래서 좀 많이 가줘야 됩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군다나 관광객이 더 줄어가지고 예, 이 관광 산업을 위해서라도 유빈 씨처럼 좀 많이 다녀야 됩니다.
많이 소비를 해야지. 맞아요. 예.
이 코로나가 종식되고 나서 좀 움직여 주시는 건 어떨까 <laughs> 싶습니다.
네. 아, 아니,
조금 이른 판단이라고 좀
잘
아니,
보여지는데,
나가다가 갑자기.
저번 주에 어디 갔다 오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아니, 내가 갔다 또 내가
예, 그러지 않았는데
아, 네, 아, 네.
나인블록 가평점에 네.
똑바로 알고 있어요. 예.
알겠습니다.
200명.
네.
네.
알겠습니다. 근황 토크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.
<laughs>
왜 나한테 안
저희
아,
물어봐요? <laughs>
댓글 또 저희 애청자분들이죠. 날다람쥐님이 방송 잘 들었습니다. 저도 신발을 부츠로 신을까 하다가 부츠가 겨울 거고 그래서 안 신었네요. 제가 발바닥에 굳은 살이 심하게 있어서 <laughs> 구두를 못 신어서 운동화 신을까 하다가 발 편한 걸로 신었어요. 양말은 병원 규정상 하얀 것만 신어야 해서리 크크. 그냥 까만색이랑 흰색 섞인 운동화 신을 걸 그랬나 봐요. 잘했어요. 예. <laughs> 그리고 제가 뱃살이 많아서 스카프로 두르는 건 무리일 듯해요. 맥주 뱃살이 워낙 많아서리. 그래도 코디 조언 감사합니다. 또 물어볼게요. 제가 코디에 자신 없어서요. 라고 해주셨는데 사실 그 저희 패션쇼에 가장 적합한 청취자 분이 아니실까 싶습니다.
네. 일반인이죠. 네.
맞아요, 맞아요.
언제든지 노크를 해주시고요.
아니 근데 그 원래 뚱뚱하신 분들이 카바를 그렇게 한 게
뚱뚱이라뇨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이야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요거는 편집하지 마세요.
<laughs> 날다람쥐님.
아, 요거 좀 먹어야 됩니다. 정신을 좀 차려야 돼요.
예, 이분이 B급인생님이에요, 이분이.
아니 어쨌든 그런 분들이 오히려 그렇게 커버 해주시는 게 훨씬 더
말 더듬지 말고요. <laughs>
근데 날다람쥐님이
나은데. 네,
네.
체형이 크신 분이 아니라 굉장히 말랐어요.
네,
말랐는데 이제 좀 뱃살이, 맥주 뱃살이, 애교 뱃살이 좀 있으신가 봐요.
날다람쥐라고 써있네. 네.
예, 언제든지 또 물어봐 주시고 22일 날 출석 체크도 부지런히 해주셨고요. 감사드립니다. 네, 그 다음 댓글은요.
네, 날다람쥐님이 또 출석
그거 제가 읽었고, 예.
<laughs> 정신 차리고요.
체크해요라고. 죄송, 이거를 제가 읽나요?
네.
이렇게, 와, 패스 해도 되나요?
아, 우리 그러면 에디 형이
<laughs>
아, 왕게임.
읽어줘요. 요건.
아, 알았어요.
예.
네. 닐리리님이 남겨주셨어요. 드디어 정주행을 완료하고, 아, 이분 지금 초창기부터 계속 정주행한다 그랬는데 이제 완료했나봐요. 이제 새로 업데이트되는 에피소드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옛 에피소드를 드리면서 과거의 이슈를 회상하는 시간도 보냈습니다. 시즌3 벌써 10회. 지난주죠. 코로나 상황에서도 잘나가는 마케팅과 브랜드가 있다는 걸 잘 들었습니다. 주변에 등산공원 걷기 및 러닝 사이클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더니 바로 매출에 영향이 나타났네요. 그러나 폐알못인 제 눈에 올봄 트렌드를 알 수가 없네요. 예전엔 노상 전시품 사람들의 복장에서 어떤 아이템이 유행인지 확 와닿았었는데 올해는 잘 모르겠어요.
선거도 정말 큰 이슈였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도 잘 들었습니다. 별개로 인물 및 정당에 대한 이미지와 트렌드, 패션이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우리 방송 끝나고 큰 이슈가 있었죠, 이것 때문에. 네. 노노재팬 경과를 알고 싶었는데 단편적으로 접하던 정보와 달리 해당 기업 매출, 수익에 큰 타격이 없었다는 건 놀랍습니다. 제 주변에는 아직도 노노재팬을 실천하는 지인이 많았고 실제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예전과 다른 모습이지만 샤이족이 많았나 보네요. 자, 가처분에 대한 조언 정말 공감합니다. 일이 터질 때면 이미 나 말고 다른 수많은 채권자가 존재하고 언제나 변제하겠다는 말만 듣고 기다리다가 이미 재산, <laughs> 왜 이렇게 슬프냐. 이미 재산 다 처분하고 강제 절차를 수행한 채권자에 대한 선변제가 이루어지는 등 소송을 수행해도 강제 집행할 재산이 없는 경우가 있고 형사로 진행해도 채권 만족을 얻기 어렵습니다. 법무사님 조언대로 꼭 정에 휩쓸리지 말고 권리를 보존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알찬 시간 즐기고 있습니다. 패션쇼 화이팅팅. 아, 이분은 그냥 전체 방송을
닐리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요약해서 댓글로 <laughs> 남겨주셨네.
아니 근데 사실 우리 멤버들한테 이 한 주의 방송 리뷰를 적어보라고 해도 이것만큼
네. 이렇게 안 나오죠.
음.
음.
잘 적을 수는 없을 거예요.
아, 닐리님 혹시 메모하고 계시면 그냥 방송에 나와주세요.
이분이 역시 그 공무원이라
<laughs> 네.
아.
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.
아, 지금 나 품위서 보는 줄 알았어.
음.
예.
<laughs> 그렇군요.
아니 근데 저희 그 미디어 패션쇼 그 런칭할 때 좀 그 상품 남은 거 좀 없어요?
네.
음,
3년 전에 런칭했는데요.
아니요, 요번에 또 런칭했을 때 그
아, 요번에. 아,
지금, 네.
사은품을 좀 모아가지고 우리 애청자분들께 좀 보내드립시다.
음.
지금 에코백 좀 남아 있어요.
음.
좋네요. 그럼 우리한테라도 좀 몇 개 좀 가지고 와봐요, 좀
이따구만 말을 하지 말고 뭘 좀.
<laughs>
에코백을.
아, 나 참.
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